안녕하세요. 경리TV 한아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업소득 간이지급명세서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매달 국세청에 제출해야 하는 서류로 회계 프로그램 없이 엑셀로 작성해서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간편하게 제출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수업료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과 댓글이고요. 개인 맞춤 과외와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 멤버십 한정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시작할게요. 사업소득이란 개인이 계속적으로 행하는 사업에서 얻어지는 소득을 말합니다. 보통 프리랜서들이 이에 속하죠. 이런 프리랜서 등에게 사업소득을 지급하는 회사, 즉 원천징수 의무자가 지급액에서 사업소득세와 사업소득 지방세를 원천징수해야 합니다. 그 세율은 3%입니다. 사업소득 지방세는 사업소득의 10%로 보통 이 둘을 합쳐서 3.3%라고 많이 하죠. 그럼 이렇게 지급한 사업소득이 있는 경우 회사에서는 매월 간이지급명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원천세 신고와는 별도로 말이죠. 제출기한은 지급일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말일까지입니다. 예를 들어 1월에 지급한 내역은 2월 말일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제출하지 않거나 늦게 제출하거나 그러면 가산세도 있습니다. 지급금액의 1%인데요. 제출기한이 지났지만 한 달 안에 빨리 제출한다면 이 가산세의 50%를 경감해 줍니다. 전자로만 제출할 수 있는데요. 홈택스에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럼 홈택스에 들어가 볼게요. 화면 밑부분에 자료실이 있습니다. 자료실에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자료와 공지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간이지급명세서를 검색합니다. 그럼 거주자의 사업소득 간이지급명세서 전산매출 제출 요령이라고 21년 7월 이후분이 있습니다. 21년 8월부터 사업소득 간이지급명세서를 매달 제출하는 것으로 변경되었거든요. 그럼 첨부된 파일 중에 첫 번째 엑셀 형식인 간이지급명세서 일괄 등록 양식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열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시트에 입력을 해야 하는데요.
먼저 제출 요령 시트를 확인해 볼게요. 제출 요령에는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제출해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엑셀로 업로드할 경우에는 한 파일당 1000 라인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 초과할 경우 엑셀 파일을 추가로 만들어서 업로드해야 하고요. 근데 보통 1000명이 넘는 규모면 회계 프로그램이 있는 회사라 회계 프로그램에 입력 후 파일 변환하시면 됩니다. 다음 이 엑셀 파일은 파일명이 변경 가능하지만 시트명은 변경하시면 안 됩니다. 사용 방법은 이 엑셀 파일을 작성한 뒤 홈택스에서 어떻게 업로드하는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작성 후에 같이 한번 해봐요. 주의사항으로는 간이지급명세서에 해당되는 행 외에는 공란을 유지해야 합니다. 다른 셀에 입력되어 있으면 오류로 인식하고요. 또 지급액은 음수로 입력할 수 없습니다. 입력 항목에 먼저 일련 번호는 1부터 순차적으로 적으면 되고 업종 코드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저술가, 화가, 작곡가, 학원 강사 등등 다양한 이 사업소득을 받는 사람, 즉 사업소득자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잘 모르실 경우에는 기타 자영업으로 하시면 돼요. 다음 소득자 성명을 적고요. 소득자의 주민번호도 필요합니다. 주민번호는 뒷자리까지 다 입력해야 합니다. 또 내국인인지 외국인인지 구분해야 하고요. 얼마를 지급하는지 지급액을 적습니다. 세금을 떼기 전 세전금액을 적으시면 돼요. 세율은 기본적으로 3%입니다. 3을 적으면 됩니다. 소득세는 지급액의 3%인 금액을 적습니다. 단 함수를 사용해서 입력하는 경우 오류로 인식하네요. 지방소득세는 소득세의 10%인 금액을 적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함수를 사용해서 입력하는 경우 오류로 인식합니다. 숫자로 입력하셔야 하는 거죠. 그럼 실제로 입력해 볼게요. 일련 번호는 순서대로 1, 2, 3, 4 이런 식으로 입력하고요. 업종 코드는 제출 요령 시트에 있는 업종 코드를 참고해서 입력합니다. 저는 기타 자영업을 선택해 볼게요. 해당하는 코드 번호를 입력하셔도 되고 여기서 선택하셔도 됩니다.
소득자 성명을 입력하고 주민번호도 입력합니다. 다음 내국인이면 1, 외국인이면 9를 선택하고 지급액을 적습니다. 세율은 3을 선택하고 소득세는 지급액의 3%죠. 우선 함수를 써서 넣어볼게요. 지방소득세는 소득세의 10%입니다. 그런데 소득세와 지방소득세는 함수를 쓰면 오류로 인식하니 숫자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럴 때는 복사하여 붙여넣기 중에 값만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선택하여 붙여넣기 해서 값만 선택하여 확인하면 이렇게 숫자만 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입력해 볼게요. 이번엔 가수로 입력해 볼게요. 가수하면 방탄이죠? 리더 RM으로 입력해 봅니다. 다음 똑같이 진으로 해볼게요. 그럼 여기 소득세와 지방소득세는 함수를 써서 입력했으니까요. 이를 값복사를 사용해 숫자로 바꿔줍니다. 그럼 입력을 다 마쳤으니 저장한 후 어떻게 제출해야 하는지 알아볼게요. 홈택스로 돌아갑니다. 신청 제출 메뉴를 열어보면 복지이음 쪽에 간이지급명세서가 있습니다. 비거주자의 사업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네 번째 걸 선택하면 되겠죠? 하지만 우리는 거주자의 사업소득 간이지급명세서를 클릭합니다.
클릭해서 들어가면 직접 작성 제출 방식과 변환 제출 방식이 있습니다. 이미 제출을 했지만 수정하는 경우에는 수정 제출, 제출 기한까지 제출하지 않고 기한 후에 제출하는 경우에는 기한 후 제출로 나뉩니다. 변환 제출 방식은 회계 프로그램에 사업소득 내역을 입력한 후 파일로 변환하여 제출하는 경우에 선택합니다. 엑셀로 작성한 파일을 업로드하려면 직접 작성 제출 방식을 선택합니다. 그럼 먼저 기본 정보를 입력해야 하는데요. 우리 회사의 사업자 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저장 후 다음 이동을 클릭합니다. 그럼 여기서 한 명 한 명 사업소득자에 대한 내역을 일일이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몇 명이 안 되면 이것도 간단하겠죠? 하지만 우리는 엑셀로 작성해서 업로드를 해야 합니다. 그럼 여기 엑셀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팝업이 뜨는데 여기서도 엑셀 서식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엑셀로 입력하여 저장한 파일을 찾아보기를 클릭해 불러옵니다. 제대로 데이터가 인식됐는지 검증하기 버튼을 꼭 클릭해 보세요. 그리고 검증한 결과를 확인해야겠죠? 오류가 뜨면 어떤 부분이 오류인지 오류수를 클릭하면 알 수 있고요. 오류가 없이 내역이 맞다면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화면 밑에 소득자료 작성 완료를 클릭하시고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사업소득 간이지급명세서 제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회사는 회계 프로그램을 구입하여 편하게 입력한 후 파일 변환으로 간편하게 제출할 수 있는데, 회계 프로그램이 없는 회사는 사업소득자 한 명씩 입력해서 제출해야 하니 조금 번거롭죠. 그래서 좀 더 간편하게 엑셀로 작성하여 홈택스에서 제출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과 댓글 부탁드리며 경리실무 개인 맞춤 과외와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 멤버십 한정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